안녕하세요, 최리입니다. <laughs> 오늘은 크리에이터를 꿈꾸시는 분들에게 조금 유용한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크리에이터를 꿈꾸시는 분들이 요즘 굉장히 많은데 그만큼 요즘 크리에이터의 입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사회적으로도 크리에이터를 직업으로 인정해주는 분위기죠. 그런데 막상 1인 크리에이터가 되어보자 결심을 해도 뭐 가르쳐주는 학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혼자 뭘 어떻게 해야 할지 굉장히 고민이 되죠. 그래서 제가 유익한 정보를 드리고자 합니다. <laughs> 5월부터 경기도 주최 경기 콘텐츠진흥원 주관의 경기도 1인 크리에이터 아카데미가 운영됩니다. 기초적인 지식과 기술을 교육하는 입문반과 뷰티, 커머스, 라이프스타일 등 장르별 특화된 지식과 기술을 교육하는 장르 특화반이 있습니다. 특히 뷰티 캠프의 경우 2018 경기 콘텐츠진흥원과 트레저헌터가 함께하는 2018 뷰티 캠프 with 베네피트 베네베네 클럽으로 진행됩니다. 뷰티 컨텐츠 기획 및 제작 방법은 물론 베네피트 아티스트 분들에게 직접 뷰티 스킬도 배우고 제품들도 지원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물론 저 최리도 참여를 합니다. 입문반은 5월 6일 일요일까지, 장르 특화반은 5월 13일 일요일까지 아래 접수 링크로 지원하시면 됩니다. 심사 방법 및 교육 기간과 교육 방법 등 다양한 정보들은 접수 링크 및 경기 콘텐츠진흥원 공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문 강사진들의 교육을 통해 크리에이터로서 전문성 함양 및 지속적인 크리에이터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교육으로 다양한 정보 습득은 물론이고 어디에서도 경험하실 수 없는 특별함을 경험할 기회가 되실 겁니다. 그럼 많은 분들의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만나요. 안녕!